첫 번째, 숄더 프레스. 양쪽 같은 무게를 준비해 주시고 덤벨을 든 상태에서 편안하게 발 넓이를 가져가신 상태고 양손을 십일자로 펴주세요. 높이는 수평보다는 십 도에서 십오 도 정도 아래에 유지해 주신 위치까지 내립니다. 그대로 정수리 쪽을 향해 만세하듯이 쭉 펴주세요. 이때 덤벨이 서로 붙지 않게 유지해 주시고 내렸을 때 십일자 간격이 될 수 있게 만들어 주세요. 양쪽 팔 안쪽이 귀에 닿는다는 생각으로 쭉 펴주시면 됩니다. 이때 축을 해줬을 때 팔을 앞으로 넘기지 마시고 정수리 쪽을 향해 크게 밀어주세요. 두 번째, 프론트 레이즈. 가벼운 덤벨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 편안한 발 넓이를 가지신 상태에서 상체를 곧게 두지 마시고 골반을 살짝 빼서 상체를 살짝 앞으로 기울여 주세요. 양손은 살짝 V자를 만들어 놓으시고 그대로 시선 높이까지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들어 올리는 순간에 몸이 뒤로 젖혀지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내렸을 때는 허벅지 앞쪽까지만 내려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레터럴 레이즈. 편안하게 발을 접은 상태에서 프론트 레이즈와 마찬가지로 상체를 살짝 앞으로 기울여 주시고요. 손은 허벅지 옆이 아니라 허벅지 바로 앞쪽에 위치시켜 넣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주전자에 물을 따르듯이 손등이 바깥쪽이 높이 올라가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허벅지 안쪽까지 들어오시면 안 되고 허벅지 옆쪽에서 바로 멈출게요. 높이는 수평보다는 살짝 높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bent over raise. 다리를 편하게 잡아준 상태에서 상체를 최대한 깊게 숙여주세요. 엉덩이보다는 등 상부가 낮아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팔을 옆으로 넓게 펼쳐주세요. 몸이 같이 따라서 흔들거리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고정한 상태에서 팔만 들어주시면 됩니다.